지금 국민의힘 최고위가 열렸습니다. 권성동 원내대표가 당대표 대행으로 최고위를 열었습니다. 함께 보시죠.
심려를 끼쳐드렸습니다. 매우 안타깝고 송구합니다. 당 대표 징계는 당으로서도 매우 불행한 일입니다. 하지만 윤리위원회는 독립기구로서 당 대표라 할지라도 그 결정을 존중하고 수용해야 합니다. 이준석 당 대표는 지난 대선과 지선에서 청년층을 위한 정책 개발과 나는 국대다와 같은 혁신적인 시도에 앞장섰으며 당에 새로운 활력을 불어넣고 청년층의 관심을 이끌어냈습니다. 비록 당대표 직무정지 상황에 놓였지만 우리 당의 혁신 시계는 멈추지 않을 것입니다. 이 대표 역시 어느 자리에 있든 혁신의 길에 함께 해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나라의 주인이 국민이듯이 당의 주인은 당원입니다. 우리 당이 숱한 고비를 넘어 5년 만에 정권 교체를 이룰 수 있었던 것은 당원들이 선당 후사의 마음으로 함께 뛰어주셨기 때문입니다. 지난 대선과 지선 승리는 당원의 승리이자 국민의 승리입니다. 특정인의 인기나 개인기만으로 이뤄낸 것이 아닙니다. 당 대표뿐만 아니라 원내대표, 최고위원 누구 하나 예외 없이 모든 당직자들은 당원과 국민을 위해 쓰이는 도구일 뿐입니다. 우리가 주인이라고 착각해서는 결코 안 됩니다. 당의 주인인 당원들과 지혜를 모으고 민심을 담아 지금의 혼란을 수습하고 당을 조속히 안정화시키겠습니다. 우리 모두 민심 앞에 더욱 겸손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선당 후사의 정신을 마음 깊이 새기겠습니다. 위기를 기회로 삼아 더 단단해지고 더욱 국민에게 신뢰받는 정당이 되겠습니다.
정부가 소득세제를 전반적으로 개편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네, 지금 권성동 원내대표의 모두 발언이고 이어서 지금 조수진 최고위원의 모두 발언이 이어지고 있는 상황인데요. 권성동 원내대표가 앞서 예고했던 대로 소위 판을 정리했다, 언론에 이런 표현이 나왔는데 이준석 당대표가 윤리위 징계를 인정할 수 없다.
물가는 계속 올라 실질 소득은 줄었는데 세금 체계는 그대로여서 월급쟁이들의 우리 지갑을 털어 쓸데없는 증세를 해왔다는 지적이 잇따졌습니다.
나는 당대표다. 그리고 당대표의 권한으로서 윤리위 징계를 보류시킬 수 있다라고 선언을 했고, 자, 그 직후에 권성동 원내대표가 기자들과의 백브리핑에서 그건 아니다.
소득세 징수액이 2008년 36조 원에서 지난해 114조 원으로 3배 넘게 감소한 이유입니다.
그건 아니다.
소득세 면세자 30만 10명 중 4명 꼴 소득세 과세 하한선을 하거나
윤리의 징계는 이미 시작이 됐고 유효하다. 그래서 내가 당대표 권한을 직무대행한다.
라고 선언을 했습니다. 이렇게 되면 대표 권한은 나에게 있다라는 이준석 대표와 아니다, 대표 대행은 나다라는 권성동 원내대표 간의 의견이 정면으로 충돌하는 상황인지라 오늘 지금 열리는 월요일, 그러니까 징계 이후에 첫 국민의힘 최고위는 당 대표가 진행을 하는 최고위입니다.
감면 등 세제 제도를 정비해야 합니다. 세원은 넓게, 세금은 낮게라는 제 원칙대로 적용되어야 공정한 제도로 받아들여질 것입니다. 여당의 대세 정당으로 국회의장만이 선출돼 있습니다. 국회와 정부가 불합리한 세제 개편에 함께 나설 수 있도록 더불어민주당이 원구성을 조속히 결단해 주십시오.
이 최고위 자리에서 과연 이준석 대표가 어떻게 나올 것인가, 이 대표가 급기야 출석하는 건 아니냐라는 일각의 전망도 있었었는데 지금 보니까 이준석 대표는 최고위의 모습을 드러내지 않은 상황입니다.
거대 당으로 시대적 이격보다는 분쟁 및 어두운 곳을 함께 살펴야 합니다.
그 상황에서 권성동 원내대표가 자, 지금 당대표 직무대행을 하고 배현진 최고위원의 발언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과거의 한 가지 이야기를 먼저 해보려고 합니다. 흔히 IMF 사태라고 부르는 <laughs> 90년대 후반의 아시아 금융위기, 또 2000년대 후반의 서브프라임 모기지 사태에 따른 리먼 브라더스 사태, 이러한 일련의 경제 위기들을 우리가 함께 국민들과 겪으면서 한 나라의 정부가 경제 정책에 실패할 경우에 국민들이 얼마나 큰 피해를 입으시고 힘겨운 시간들을 견뎌나가야 하는지 우리는 누차 누적된 경험으로 알 수가 있습니다. 현재 전 세계적인
배현진 최고위원은 공개석상에서 이준석 당대표와 몇 차례 갈등을 겪은 바 있습니다. 이준석 당대표는 최고위의 모습을 드러내지 않았습니다만 이 대표가 당대표의 권한으로 징계를 보류하겠다라고 선언한 만큼 아직까지 갈등의 씨앗은 뜨겁게 남아있는 상황입니다. 그 가운데서 주말 동안 소위 이준석 계로 분류되는 국민의힘의 구성원 일각에서는 윤리위의 징계를 인정할 수 없다라는 발언들이 계속해서 나오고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자, 김병민 전 대변인, 지금 라이브 상황이에요.
예. 예.
최고위 라이브 상황이고 원래는 권성동 대표를 가운데 두고 이준석 대표와 배현진 최고위원이 양쪽에 앉았었죠. 그래서 권성동 원내대표가 이 대표와 배현진 최고 사이에 어떤 공개적인 설전일 때 마이크 끄고 막 손잡고 그러기도 했는데 지금 이 대표의 자리가 쏙 빠진 걸로 보여요.
그렇죠. 원래 당대표의 자리 바로 옆쪽에 처음 이제 1등으로 최고위원이 된 수석 최고위원 조수진 최고위원의 자리 모습들을 볼 수 있었고, 권성동 원내대표 자리 옆쪽으로 배현진 최고위원의 자리를 볼 수 있었을 겁니다. 그래서 이제 이준석 대표와 배현진 최고위원의 갈등 국면이 있었던 모습들도 볼 수 있었는데요. 오늘 9시에 열린 최고위원회에서 과연 이준석 대표가 출석하느냐에 대한 여부를 놓고 많은 설왕설래하는 모습이 있었습니다만은 이준석 대표가 갈등을 피하려고 하는 본인의 결정을 좀 내린 것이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
예. 아, 그렇다면 이 대표가 지금 기존에 저 최고위에 나가서 당대표 권한으로 윤리위 징계를 보류하겠다라고 했는데 오늘 최고위의 안건 중에 하나가 윤리위 징계의 이제 승인 여부 아니겠습니까?
예. 예, 그러니까 본인 스스로가 이 본인에 대한 징계 여부를 두고 다투게 되는 모습을 국민 앞에 보여주는 게 그리 바람직하지 않다는 여론이 주말 사이 상당히 전개가 된 것으로 보이고요.
이준석 대표 측에서 윤리위의 행동에 대해 비판하고 있는 인사들도 절차적 정당성 등에 대한 문제를 삼고 있습니다만 이준석 대표를 향해서 제기되고 있는 의혹 그 자체를 완전히 부인하지는 못하고 있는 상황으로 보입니다.
예.
따라서 윤리위가 결정된 내용들에 대해서 일단 6개월의 당원권 정지라고 하는 징계가 나온 만큼 그 기간 동안은 숙고하는 자세를 보여야 되지 않겠는가라고 하는 측에 힘이 좀 실린 듯 보이고, 이준석 대표도 아마 한 6개월 정도의 기간 동안은 본인에 대해서 이제 억울하다고 표현하고 있는 만큼 이 윤리위 징계 절차가 부당하다라는 쪽에 목소리를 내면서 자신들의 행보를 좀 이어가려고 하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예. 자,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현재 오전 9시, 통상 국민의힘 최고위가 9시 30분 정도에 열리는데 평소보다 30분 일찍 최고위가 열렸습니다. 그것도 좀 흥미로운 장면인데 지금 저희가 라이브 장면을 앞서서 보여드렸습니다만 이준석 당대표의 자리가 좀 빠져 있습니다. 그러니까 국민의힘 최고위는 이준석 당대표에 대한 징계가 유효하고 이미 시작이 됐다라고 보고 당대표의 자리를 뺀 겁니다. 하지만 이 대표는 이 대표의 기존 입장은 당대표 권한은 나에게 있다라고 선언한 상태이니만큼 앞으로도 이 대표와 또 당 지도부 간에 일정 정도의 충돌이 있을 수도 여전히 있는 상황인데 오늘 최고위에는 모습을 드러내지 않았습니다. 자, 그럼 김병민 대변인, 이 대표는 당대표는 나다라고 선언했는데 오늘 그럼 출근합니까?
예. 글쎄요, 뭐 확인된 바가 아직 없기 때문에 최종적으로 내용들을 좀 봐야겠는데요. 당대표에 대한 권한, 일단은 6개월 당원권 정지가 되면 권성동 원내대표로서의 직무대행체제가 들어가지 않습니까? 당대표로 가지고 있는 활동을 실질적으로 할 수 없는 상태에 들어서기 때문에 만약 국회 본청에 마련돼 있는 이준석 대표 당대표실로 출근하는 행위 자체들도 적절치 않다, 이런 여론에 직면할 수가 있을 겁니다. 이준석 대표가 주말 사이 얘기했던 건 일단 소송을 통해서 가처분 신청 등으로 이 내용을 다퉈보지 않겠는가 이렇게 언급이 된 바 있는데, 통상 정당의 활동에 대해서 법원이 이 내용들을 용인하는 경우들이 극히 드물기 때문에 가처분 신청을 하고 난 뒤에도 이준석 대표의 주장이 받아들여지지 않게 되면 훨씬 더 큰 정치적 타격을 입을 수밖에 없을 겁니다.
예.
따라서 지금은 이준석 대표가 특별히 쓸 수 있는 카드가 없는 선에서 6개월 정도의 기간 동안 이 윤리위 징계 결정을 받아들고 숙고하는 과정을 거칠 수밖에 없어 보이게 되는데요. 초창기 때는 SNS에 글을 올리면서 청년 당원 모집을 독려하는 듯한 글을 올렸는데 지금은 그런 모습들조차도 굉장히 조용하고 숙연해진 상태 아니겠습니까? 오늘 최고위의 결정 결과 최고위가 논의하고 있는 이 얘기가 끝나면 비공개 최고위도 아마 진행이 될 수 있을 것 같은데, 그 이후의 상황들을 보고 이 대표가 어떤 판단할지 그런 내용들이 좀 결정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지금 국민의힘 최고위 계속해서 열리고 있습니다. 오늘 최고위 안건 중 하나가 당대표 징계에 대해서 안건도 올라와 있는 것으로 지금 보도에는 전해지고 있는데 이 대표가 최고위의 모습을 드러내지 않았기 때문에 그리고 권성동 원내대표는 이미 윤리 징계는 유효하다라는 입장을 밝혔기 때문에 오늘 최고위에서 이 안건이 처리된다면 이 대표에 대한 징계는 정상적으로 승인이 될 걸로 보입니다.